정치권 소식 본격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1대 국회가 문을 열었는데 21대 국회는 역사상 최악의 국회로 불렸던 20대 국회와는 다른 모습을 보이겠다. 여야 모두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요. 그런데 21대 국회도 순조롭게 시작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상임위원장직 배정 문제를 놓고, 배분 문제를 놓고 민주당과 제1야당인 미래통합당이 거칠게 대립하고 있는데요. 조금 전인 오후 1시 반부터 박병석 국회의장 주재로 양당의 원내대표가 만나서 최종적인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협상 결과에 따라서 합의냐 결렬이냐가 결정될 것 같습니다.
미래통합당에서 제안해 주셨던 국회 상임위원회 의원 정치에 관한 규칙 개정 질의는 의장은 수용을 하겠습니다.
예?
수용을 하겠습니다.
예.
예. 여야가 오늘 마음을 열고 반드시 합의해서 이 곳을 나갈 수 있기를 당부드리고요.
이 원구성 협상이라는 게 관례도 있고 또 서로 간에 양보하고 주고받는 게 있어야 하는데 이번 협상은 그런 것이 전혀 없습니다. 제가 일방적으로 하는 걸 저희들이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다만 일방적으로 하시려면 법을 지키고 해라.
21대 국회는 그 이전 국회와 분명히 달라야 합니다. 원구성을 지리하게 그렇게 시간을 끌 그럴 여유가 지금 없습니다. 저희들도 수용합니다. 오늘 이 제안이 시간 끌기를 위한 그런 제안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예, 원구성 협상 매번 국회가 시작될 때마다 진통을 겪는데요. 두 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주영진의 뉴스브리핑의 정치 순서를 책임질 패널들이 대거 교체가 됩니다. -이준석 전 미래통합당 최고위원, 현근택 민주당 법률위원회 부위원장, 두 명의 젊은 정치인들과 함께 매주 월요일 정치권 관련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먼저 조금 전에 주호영 통합당 원내대표가 제안을 했다. 김태년 민주당 원내대표가 제안을 수용한다. 이게 근본적으로 어디 상임위원장 우리가 갖겠다 이런 제안은 아니었던 거죠?
실제로 상임위 정수를 이제 조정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뭐 거대 상임위도 있고 작은 곳들도 있는데 지금 코로나 이후에 결국 사태가 급변하면서 뭐 뉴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입법부가 정확하게 이제 감시하려면은 그런 그 유관 상임위의 정수를 늘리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느냐 이런 제안이 있었고요.
예.
사실 이것이 지금까지의 원구성에서는 다른 국회에서는 심각하게 다뤄졌던 부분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상임위원장 배분을 놓고 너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기 때문에 다소 이제 뭐 다른 주제를 한번 끌어내가지고 협상해보자라는 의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현근택 부위원장, 민주당은 어쨌든 간에 국회법을 좀 지키는 국회가 되자.
통합당은 여야 간의 합의라고 하는 협의라고 하는 관행이 있는데 이거 따라야 되는 거 아니냐. 민주당은 아니다. 국회법 지켜야 한다 그러는데.
그렇죠. 이 법이 사실은 있지만 잘 안 지켜왔죠, 그동안. 그러다 보니까 아마 주호영 원내대표도 우리도 그럼 이제 법상 근거가 없다 보니까 상임위 배분 문제라든지 이런 거를 규칙으로 좀 넣겠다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당에서 법대로 하자 그랬을 때 관행대로 하자 했을 때 관행이라는 건 결국은 뭐 서로 이게 합의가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안 되고 있다 보니까 아마 이걸 규칙에 좀 넣겠다라는 건데 저는 뭐 충분히 넣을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뭐 정수라든지 아니면 상임위원장을 몇 대 몇으로 한다든지 그것도 사실 법에는 없거든요. 상임위원장 선출은 그냥 본회의에서 하게 돼 있어요. 그거밖에 없다 보니까 좀 협상에서 불리한 게 아닌가. 그래서 아마 좀 규칙 같은 걸 만들겠다는 그런 의도로 보이는데요. 결국은 아마 그동안 뭐 이게 2004년에 만들어졌습니다. 아마 그러니까 7일 내에 해야 된다는 거는.
예.
근데 이제 그동안 거의 안 지켜졌죠. 그러니까 법은 법대로 있고 관행 관행대로 있다 보니까 어찌 보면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이제 법 별로 신경 안 썼어요. 특히 국회법은 거의 안 됐죠. 그러니까 임시회도 뭐 짝수달에 열기로 했지만 그건 그거고 그냥 합의 우선으로 해왔는데 어찌 보면 저는 이번 21대부터는 그래도 법을 만들었으면 좀 지켜야 된다. 이런 걸 아마 국민들도 아마 대부분 동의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민주당은 조금 전에 박병석 의장 주재로 여야 원내대표 회담이 진행 중인데 이 회담에서 결렬된다면 오늘 그냥 상임위원장 선출을 강행하는 겁니까? 18개 상임위원장 다 가져오는 겁니까?
그 전에요. 아마 이제 상임위 배분 문제가 있습니다. 각 의원들이 어디 상임위에 갈지를 정해야 되는데 그걸 원래 이제 어제까지 원래 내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오늘 오전 중으로 내라고 해서 민주당은 냈는데 그럼 미래통합당 안 냈잖아요. 그럼 미래통합당 의원들을 국회의장이 마음대로 상임위 배분을 할 수 있느냐? 그거는 좀 다른 문제예요. 왜냐하면 이건 각 의원 내 어떤 이해관계도 걸린 문제고 물론 원내 대표부에는 아마 각 의원들이 1지망, 2지망, 3지망을 써서 냈을 텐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니까 어쨌든 그 미래통합당의 원내 지도부의 의사를 무시하고 국회의장이 각 상임위에 배치를 할 수 있느냐? 그거는 제가 보기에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다.
그러면은 통합당이 그 명단을 제출하지 않으면은 민주당이나 박병석 국회의장도 방법이 없는 겁니까?
저는 하나 step by step으로 갈 수 있다고 봐요.
예.
왜냐하면 지금 최대 쟁점이 법사위원장이잖아요. 그러면 아마 법사위의 권한을 좀 축소하고 일단 체계 자구심사를 없애고 그러면 아마 제가 보기에 어느 쪽에 해도 크게 상관이 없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지금 나오는 것처럼 만약에 미래통합당이 법사위원장을 하면은 그 체계 자구심사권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러면 아마 뭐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전반기에는 민주당이 하고 후반기에는 뭐 여당이 한다든지 그런 정도를 전제로 해서 만약에 법사위원장만 먼저 선출한다든지 나머지 뭐 17개 상임위는 놔둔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저는 얼마든지 충분히 뭐 이렇게 단계적으로도 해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
조금 전에 협상 과정을 취재하는 기자가 전해오기를 통합당이 그런 제안했다는 거예요. 법사위 갖고 이렇게 논란이 많으니까 뭐 자구에 대한 최종 심사권 이런 거 뭐 없애자 말자 그런 거 하지 말고 차라리 법사위를 분리하자. 법제위 따로 사법위 따로. 그렇게 하면 어떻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뭐 통합당에서 내부에서 그런 합의가 이루어졌던 겁니까?
실제로 뭐 법제위와 사법위를 나누자는 이야기는 나오긴 했지만은 사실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이 반발하는 이유는 그들이 얘기했던 상원 이야기, 결국은 발목 잡기 이야기가 법제위에 그대로 계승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원론적으로 민주당은 받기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까 현근택 부위원장 말대로 법사위원장을 먼저 선출하는 형태로 만약에 이런 도화선에 불을 당긴다면은 그거야말로 뭐 주요 쟁점 사안을 바로 선 끊고 시작하는 것이거든요. 협상이 진행될 리가 만무하기 때문에 저는 다소 이제 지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박병석 국회의장도 앞으로 2년 동안 국회를 이끌어 가셔야 되는데 이게 잣대가 될 겁니다. 여당 측이 이렇게 힘이 지금 과대한 상황 속에서 그쪽에 역성을 드느냐, 아니면 야당의 입장을 배려하면서 가느냐. 이건 앞으로 박병석 의장의 중재력에도 상당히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아마 김태년 원내대표가 거칠게 밀어붙일 때 박병석 의장은 오늘 그랬던 것처럼 상당히 중재적 입장을 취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박병석 의장이 중재적 입장을 취할 것이다.
네.
이준석 전 최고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근거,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한다면 전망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실제로 보통 2년 정도의 리더십을 생각했을 때 그 전에도 보면은 많은 국회의장들이 초기에 원구성을 가지고 시한을 정해가지고 공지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뭐 법과 원칙에 따라서 지켜라라고 끝까지 밀고 나간 사례도 드물거든요. 그건 왜냐하면 결국에는 입법부의 수장이라는 국회의장이라는 자리에 막중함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인데 저는 결국에는 김태년 원내대표는 계속 거칠게 이야기하면서 주호영 원내대표에게 협상을 유도할 텐데 법사위를 내주진 않으려고 하는 자세가 덧물려가지고 나머지 알짜 상임이라고 하는 곳들, 국토위나 교육위 등으로 협상을 시도하려고 할 텐데 아마 주호영 원내대표도 그렇게 받아주긴 어려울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늘상 겪어왔던 것처럼 며칠 정도 갈등이 지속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두 분께 한번 이렇게 질문을 드릴게요. 통합당 입장에서 질문을 드리고 민주당 입장에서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일단 통합당이 얘기하는 것처럼 법사위원장 통합당 가져라. 대신에 또 의석 비율대로 하는 것도 다 좋다. 그러나 앞으로는 국회법 꼭 지키자. 뭐 이렇게 민주당이 대승적으로 수용하면 안 되는 겁니까?
지금 전제가요. 그러니까 자리 싸움처럼 돼 있는데 사실 법사위 핵심 쟁점은 누가 하느냐보다 이 체계 자구 심사권을 그대로 가져갈 거냐 말 거냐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보기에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는 게 낫다라고 본다 그러면 일단 그거를 삭제하자. 그 권한을 없애자 하는 게 저는 우선이라고 보고요. 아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양보하고 이거는 제가 보기에 당내에서 용납이 안 될 걸로.
지금 현재 분위기는.
네네.
그러면 마찬가지로 통합당은 말이죠. 이번에 민주당에게 유권자들이 엄청난 의석을 몰아줬잖아요. 유권자의 뜻은 어쨌든 간에 여당이 국정을 책임지고 운영하라는 쪽으로 나왔으면 통합당이 민주당이 그렇다고 한다면 18개 상임위 다 갖는 게 아니고 11대 7 이렇게 나눠 갖자고 하면은 법사위 가져라. 대신에 우리는 그동안 반대할 법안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반대를 하겠다. 2년 뒤에 다시 또 원구성 해야 되는데 말이죠. 그때 가서 국민들이 판단하지 않겠느냐. 그때는 대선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반대할 법은 반대하겠다. 근데 법사위원장을 여당에 가져서 막 통과시킨다. 국민들이 판단할 것 아니냐. 이렇게 하면 안 됩니까?
실제로 그런데 이제 그 야당의 소수 야당의 견제를 위해 가지고 18대 국회 때 위반되었던 법이 국회 선진화법인데요. 사실 그 수치가 정한 180석을 넘겨버렸습니다. 지금 범여권의 의석수가.
예.
그렇기 때문에 견제 권한이 법에 의해서는 상실됐다고 보는 것이 야권의 입장이기 때문에 최소한 지금 법사위를 가져간다 하더라도 선진화법 때문에 사실 무력화되는 지점들이 많습니다. 그 정도의 방어선은 가져야 된다는 논리를 당 내에서 돌파하기가 어려운 것이 주호영 원내대표 입장에서도 원외에서의 여러 가지 행보들로 인해 가지고 국민들의 호감을 얻었을지 모르겠지만은 원내에서 의원들의 지지를 받기 위해서는 싸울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국회 선진화법도 이제 못 막아서고 만약에 안에서 법사위로서도 막아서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야당의 권한이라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것에 대해서는 지금 주호영 원내대표가 머리가 아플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 상임위원장 배정 문제는 오늘 현재 여야가 협상을 진행 중인데 말이죠. 이 협상 결과에 따라서 오늘 선출하느냐 아니면 또 밀리느냐 아니면 민주당 혼자서 일방적으로 선출하느냐 뭐 이런 문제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협상 결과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 아마 여러분께 결과를 갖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